자, 오늘은 5월 17일입니다. 근데 지금 저희들 홍로밭에 나왔는데요. 지금 아버지가 지금 일을 하고 계시거든요. 네, 아버지 지금 무슨 일 하고 계시는 거예요?
지금 그러니까 뭐고 사과 이제 한 개씩 남겨놓고 전부 다 솎은 상태인데, <coughs> 다른 남들은 보면은 현재 여기에 사과 한 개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요는 또 이제 지금 이제 도장지가 지금 크고 있는데, 도장지가 가운데 이게 하늘로 보고 있는 거 아마 보고 있는데, 이것을 남들은 웬만하면 이걸 다 따삐린다고, 다 없애삐리거든.
예. 예, 지금 하늘 보고 있네요.
따 없애면은 결과적으로 이 사과로 봐서는 좋아요. 이게 이제 저게 세력을 받아 가지고 크면은 영양을 이게 빨아당기기 때문에 이게 옆으로 누워 있으면은 덜 영양을 덜 빨아당기는데, 하늘로 있는 거 이거는 옆에 나온 거 이런 가지보다는 이게 더 이제 힘을 더 세기 때문에, 그러니까 이제 말하자면 피해는 이제 사과 본다 해가지고 남들은 이거를 다 없애버리거든.
예, 지금 따시는 분도 계시더라고요, 보니까.
아마 많이 다 없애는데, 이제 나 같은 경우는 나는 어떤 식으로 생각하냐면은, 이게 이제 도장지가 이래 크면은 아직까지는 사과가 어린데 나중에 사과가 반천 이상 컸을 때, 중만하게 먹고 애기들 뭐 중만하게 컸을 때 나는 그래 되면은 이 도장지가 벌써 막 하늘로 이만큼 올라간단 말이야.
예. 예. 예.
그럴 때 나는 그걸 밑에를 제거를 안 하고 없애지 않고 중간쯤에서 끊어버려.
아, 중간에서.
중간에서 끊어버리면은 그렇다고 이게 사과가 다 큰 게 아니거든, 그 상태가.
예, 그렇죠. 예.
그럴 때 중간 끊으면은 이게 이제 영양을 못 빨아당기는 기라. 위에를 잘랐기 때문에, 중간을 잘랐기 때문에.
아, 네. 그래서 이제 그게 영양분이 또 그래도 사과로 가네요.
그러다 이 영양분이 어디로 가냐면은 이 사과한테로 온단 말이야.
아,
아마. 그런데 남들은 생각을 나하고 달리 생각하기 때문에 이걸 지금부터 완전히 이렇게 다 없애버리거든.
예, 그렇죠. 예.
그러면 안 된다는 식이라 나는.
아, 아버지 생각에는 자, 지금 이때까지 이렇게 농사 또 지어 오셨고, 아버지 생각은 이렇게 항상 농사를 지셨네요. 그죠? 생각이 좀 다르네, 그래도 그런 게.
그렇지 않아. 그렇지. 이걸 그러니까 이제 도장지를 갖다가 일찍 다 버리면은 내년에
네. 아, 그렇죠. 예.
이제 뭐 또 이제 사과 이제 결과지 나올 거, 사과 꽃눈이 생겨가지고 결과지 나올 것이, 이게 엄청나게 도장지를 완전히 없애버리면은 옆에 엽순 이게 멀리 길게 나와버리면, 그러니까 이제 옳은 결과지가 안 되거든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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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너무 길면은 또 안 되는 거네요.
안 되지 아마. 너무 길면은.
아,
그러니까 결과지라 하는 것은 사과가 이제 달릴 걸 말하는 건데, <clears throat> 결과지는 최고로 좋다고 생각되는 그 결과지의 길이가 약 한 5cm, 5cm, 약 또 한 이제 10cm에서 한 5cm 정도가 거의 이제 아주 정확하게 좋은 결과지가 되거든.
예. 아, 예. 아, 그럼 그걸 보고 아버지는 이제 일단 도장지도 자르고 하시네요.
이제 도장지를 갖다가 일찍 잘라 비리면은 그 이제 5cm에서 10cm 되는 그 이제 결과지 될 것이 이게 일찍 잘라 비리면은 이게 멀리 나가 비리면 이게 이제 옳은 그 뭐 결과지가 못 되거든.
네. 그럼 너무 길어버리면 그러면 내년에 사과도 열 수가 있어요? 아니면?
이 홍로는 뭐 이파리마다 참 꽃눈이 인간하면 다 와.
예, 그렇죠. 많이 온다 하셨잖아요. 예.
아마 다 오는데, 그런데 요 길이 나은 거 이거는 끝에서 사과가 만약에 달리면은 그것 때문에 또 뭐 오른 또 지금 뭐 5cm 되는 거 10cm 되는 거 여기 또 피해를 보거든.
아,
그러니까 어쨌든가 결과지를 갖다가 남겨놓으려고 하면 항상 도장지를 저게 남겨놨다가 사과가 이제 인가에 크다 싶을 때 그때는 반천만 잘라, 반천만. 그때는 이제 이 사과가 이제 먹고 좋은 만큼 컸을 때 그때는 이게 이제 영양을 더 빨아당겨 가지고 사과도 커지면서 또 색깔도 이제 위에 걸 도장지를 잘랐기 때문에 또 색깔 뭐 햇빛 들어오는 거 이게 이제 투광 자체도 이제 좋아지고
도장지 잘라주는 그 시기, 우리가.
이제 시기를 하는 거 그것은 조금 또 뭐 편차가 있을 수가 있는데, 나는 그 날짜라든가 어느 달에든가 그건 생각 안 하고, 여하튼 사과가 어느 정도 컸을 때, 어느 정도,
그렇죠. 좀 다를 수가 있죠. 네네. 네. 한 테니스공 정도?
그렇지 아마 어느 정도 컸을 때, 그때 이제 도장지가 쭉 올라간 거를 막 애벌 막 먹고 한 50cm나 40cm까지 올라가 버렸거든.
네네.
그걸 이제 뭐 한 반천, 안 그러면 3분의 1 정도 남겨놓고 잘라 버리면.
아,
그래 자르면은 이제 여기가 결과지 있는 거, 이게 뭐 삶아간 결과지가 이게 이제 저게 뭐 멀리 안 나가고 이 사과한테 말하자면 그 영양을 사과한테 주는 기라.
나중에는.
그러면서 요 결과지 요것도 또 꽃눈도 또 더 실해지고 이제 그런 식이 되거든.
그럼 요것도 지금 보니까 이 도장지가 지금 엄청 지금 아버지 여기 보니까 요 끝에 사과 달려 있고 요게 지금 엄청 크고 있잖아요.
아마
그죠?
이제 도장지가 크고 있지.
예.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
이제 이럴 때는 이걸 일찍 잘라 버리면은 이 사과는 커져.
네네.
일찍 영양 받기 때문에 커지는데, 나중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내가 농사 짓는 걸로 봐서는 지금까지는 놔뒀다가 나중에 도장지가 더 이만치 컸을 때는 벌써 사과도 테니스 공만큼 사과도 커진 상태거든.
네.
그때부터는 이제 또 사과를 키워야 되고 또 햇빛도 이제 먹고 이제 그늘도 이제 뭐 피해야 되기 때문에 그때는 약 한 뼘 정도, 한 20cm 정도 남겨놓고 위에를 잘라버려.
그늘,
잘라버리면은 그늘도 조금 한번 방제가 되고 또 이제 이게 이제 그 이제 성장도 사과가 이제 뭐 더 커지면서 색깔 나는데도 좀 도움이 되고 그늘을 막아주기 때문에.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결과지를 하는 것은 이제 부사하고 홍로하고는 조금 편차가 있어. 차이가 있는데, 홍로는 이제 부사도 마찬가지라 그 같다 하는 그 이유는 어쨌든가 이 주간에서 결과지가 여하튼 손가락 말하자면 두 마디 정도 내지 약 한 10cm 정도 그 길이가 정확한 결과지가 되거든. 그런 게 그 결과지를 만들려고 하면 그런 게 이걸 일적 뭐 눈을 딱 비리면은 완전히 뭐 제거를 해버리면은 옆에 있는 아마 결과지가 이어서 뭐 힘을 다 같이 받아가지고 이것 때문에 못 받다가 이제 도장지 때문에 못 받다가 이게 힘을 받으니까 이만큼 멀리 쭉 나비리면 옳은 결과지가 못 된다 그 말이지.
그렇죠. 도장지를 짜버리면 옆에 있는 요런 거 같은 경우, 요런 같은 경우 이게 이제 엄청 막 좋은 결과지가 안 나오겠네요.
하면 안 나오지. 부사 같은 경우는 옆에 결과지가 조금 길어도 그 끝에서 사과가 이제 달리거든.
네. 그렇죠. 예, 예.
그걸 달리면서 그 옆에 이제 뭐 이파리 그 사이마다 꽃눈은 없어. 부사는 홍로는 웬만하면 이파리 사이사이마다 꽃눈이 웬만하면 다 생기요. 그런데 이제 부사는 조금 결과지가 좀 길어도 상관이 없다.
홍로는 좀 짧은 게, 아버지 생각에는 좀 짧은 게 홍로 사과는 좋다.
아마 좋지.
그렇게 이제 알고 이렇게 하고 계시네요.
아마.
네, 지금까지 홍로 도장지를 언제 잘라야 되냐. 그래 이제 저희들은 이런 식으로 좀 도장지를 자르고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